안녕하세요.
내 옆에 누가 타버리고 참을 수가 없네. 자, 그러면은 한번 잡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꾸 저에게 인사를 하시는데 어, 어차피 죽, 어차피 죽을 운명이기 때문에 인사는 거, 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쫑디. 쫑디.
자꾸 말을 거네요. 자, 여기서 일단은 근접무기를 찾아주는데 근접무기가 없어요. 다른 근접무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접무기가 없어요. 근접무기가 없습니다. 아, 근데 그냥 근접무기가 없으면은 진짜 죽일 수가 없어요. 아, 이거 아쉽지만 근접무기를 찾을 때까지 좀 뺑뺑이 좀 돌게요. 근접무기 없죠? 이러면 죽일 수가 없어요. 아, 이렇게 근접무기가 안 뜹니다. 정말 안타까운 현실이죠. 방법이 있죠. 예. 자, 이 방법은 새로운 방법인데요. <laughs> 자, 동굴 대탐험 가도록 하겠습니다.